혹시 피부톤을 밝고 투명하게 가꾸고 싶으신가요? 그렇다면 마미케어 오쏘타민 프리미엄 비타민C 앰플이 바로 여러분을 위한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고함량 비타민C가 함유되어 있어 피부의 칙칙함을 개선하고 기미와 잡티를 자연스럽게 커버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여줍니다.
Artlist dot i o.
피부에 빠르게 흡수되어 맑고 화사한 피부로 가꿔주며 명품 앰플 특유의 고급스러운 텍스처와 풍부한 영양감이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시켜줍니다. 매일 사용하는 것만으로도 피부의 밝기와 톤이 한층 업그레이드되어 자신감 넘치는 피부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피부 고민이 있으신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리는 프리미엄 비타민C 앰플로 피부의 자연스러운 광채를 되찾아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